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오늘은 교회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만물을 그 발 아래 했는데 그가 아우토스입니다. 그 뜻은 우리 자신, 그들 자신이라는 뜻이고요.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랬는데 그 복종하게 하시고가 휘포라소입니다. 그것은 복종하다, 굴복하다, 순종하다. 그리고 휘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아래로 향하여. 그를 또 아우토스입니다. 그 자신, 우리 자신. 교회의 그건 에클레시아예요. 불러내다, 세상에서 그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원천, 원인으로부터. 그리고 칼레오와 같은 어근을 씁니다. 부르다, 하게 하다. 근데 교회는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모여서 내 본성적인 악한 성품들을 빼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뀌어지게 하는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머리로 주셨다 그랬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잡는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위에 오셔서 내 생각과 내 개념을 바꾸시는 거예요. 모든 생각이 다 하나님으로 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그게 바로 교회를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다스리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삼 절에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충만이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교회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의 몸이라 그랬습니다. 말씀이 내 머리를, 내 생각을 잡고 계시고, 그리고 내가 그의 몸이 된다라는 거예요. 몸은 뭐냐면 소마인데 소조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구원하다, 고치다, 보존하다, 완전하게 만들다. 말씀이 내 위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니까 내 몸이 고쳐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까지 거룩할 수 있도록 완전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몸이니 이니가 에이미예요. 그것은 나는 무엇이다. 따로따로 하나씩 그들이 무엇이 되게 하라. 그리고 이시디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네가 되라. 네 자신을 전부 드리라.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오셔서 내 생각을 사로잡아 주시고 나의 고정관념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을 잡고 있었던 마귀를 내어 쫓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사로잡아 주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의 아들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따로따로 하나씩 그렇게 우리를 만드시는 거예요. 만물은 파스인데 온 전체를, 그러니까 영, 혼, 육, 그 모든 것을 다 거룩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서 살던 우리를 불러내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를 바꿔주심으로 나를 교회로 만드시는 거예요. 거룩한 믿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충만케 하시는 그게 플레로예요. 가득 차게 하다, 감화시키고 영향을 주다, 그리고 직무를 수행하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득 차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내 삶에서 이루는 거예요. 모든 걸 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러한 믿음. 그리고 모든 형제가 다 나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주셨다라는 걸 믿는 그러한 믿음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곧 교회라는 거예요. 보이는 교회. 우리가 모여서 서로 배우고 가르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 교회, 이 사람 교회는 날마다 날마다 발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보단 오늘이 더 나아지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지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충만이니라, 그게 플레로마예요.
그것은 완성하다, 완수하다. 그렇게 하나님처럼 우리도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완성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마침은 사랑이거든요. 우리의 행위까지 온전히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그것이 내가 온전하게 되어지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교회에선 우리가 교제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배우고 가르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교회, 내 마음 안에 있는 교회는 날마다 거룩하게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새롭게 변화가 되고 신의 성품으로 바뀌어져야 되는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의 어, 교회의 머리로 말씀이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 정말 변화되는 거룩한 그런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